안녕하세요, 윤팔아입니다. 이번 영상도 스팀덱에 대해서 설명할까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스팀덱을 지금 사용하면서 영상을 두 번을 찍었는데 스팀덱에 대해서 할 말이 좀 많습니다. 윈도우를 설치해서 사용하면서 불편했던 점이 해결이 안 되신 분들을 위해서 그렇게 해서 겨우겨우 찾았었던 내용들을 영상으로 설명할까 합니다. 윈도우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마이크로소프트사에 가서 윈도우를 이미지를 다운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다운을 받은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윈도우 10을 받을 것인지 윈도우 11을 받을 것인지. 그런데 최신 버전이 윈도우 11이다 보니까 윈도우 11로 설치를 했거든요. 어렵지 않게 설치를 했습니다. 근데 문제가 되는 게 윈도우 드라이브들이 잡히질 않습니다. 윈도우는 정상적으로 깔리는데 소리도 안 나지, 블루투스도 안 되지, 그래픽카드는 잡히지도 않지, 이게 안 돼요. 인터넷도 안 돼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알아보니까 드라이브를 다운받아서 설치하라고 하더거든요. 그래서 찾아본 대로 드라이브를 또 설치를 했어요. 그런데 웬만한 건 다 설치가 되는데 한 가지 또 설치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픽카드. 그래픽카드가 설치가 안 되니까 소리도 안 나옵니다. 설치가 왜 안 될까? 그래서 그래픽카드가 설치가 안 되는 것 때문에 윈도우를 몇 번을 깔았다 지웠다 깔았다 지웠다 하다가 에이 귀찮아서 윈도우 10을 한번 설치해 봤어요. 보고 나서 업데이트가 좀 진행된 후에 윈도우 그래픽카드가 설치가 되더라고요. 그만큼 어렵습니다. 드라이브 설치가 잘 안 돼요. 윈도우 11 드라이브 설치가 완전히 다 되신 분들은 어떻게 했는지 사실 저는 모르겠어요. 암만 찾아봐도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윈도우 10에서 된 것처럼 윈도우 11에 드라이브를 업데이트를 전부 한 다음에 설치를 해도 윈도우 그래픽 드라이브는 설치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윈도우 11을 사용하는 건 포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어디서 다운받는지, 어떻게 하는지 그거를 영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순서대로 설명드릴게요. 일단 SD 카드가 있어야 되겠죠. 마이크로 SD 카드. 지금 보이는 이 SD 카드는 이거 쓰시면 안 돼요. 이거 말고 좀 더 빠른 게 있습니다. 뭐 전송 속도가 130 이상인 거, 뭐 파란색으로 130 이상인 게 하얀색이거든요. 하얀색 SD 카드가 있고 더 빠른 180까지 전송 속도가 되는 게 파란색이 있던데, 아무튼 최신 걸 사세요. 이건 리더기입니다. 이 리더기에다가 이 메모리 카드를 일단 끼시죠. 이렇게 끼고 여기 USB죠? 요거를 컴퓨터에 일단 연결을 합니다. 자, 이렇게 연결하면 인식하죠? 띵띵띵. 네, 인식합니다. 그러면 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요거. 이 프로그램을 다운받으셔서 실행하시면 됩니다. 요거 가볍습니다. 이거 실행하는데 이렇게 실행하면 요렇게 뜹니다. 그러면 연결한 그 SD 카드가 요거 인식하거든요. 그거 SD 카드만 딱 인식합니다. 만약에 USB를 껴도 USB도 인식을 해요. 건들지 마시고 디스크 또는 ISO 이미지, 그러면 ISO 이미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거 선택 누르면 여기 떠요. 그래서 내 ISO 그 윈도우를 다운받은 거를 선택하시면 돼요. 저는 요게 윈도우입니다. 요거. 나머지는 다른 곳에서 받은 건데 잘 안 돼요. 요거는 윈도우 11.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다운받으면 윈도우 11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랑 윈도우 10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요거 선택하시고 열기. 열기 누르면 부팅 순서, 아니, 부팅 선택, 요게 ISO 나오죠? 그리고 표준 윈도우 설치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를 Window to Go로 선택하셔야 됩니다. 요렇게 해야지 윈도우 그 메모리 카드를 넣었을 때, 스팀덱 메모리 카드를 넣었을 때 윈도우가 자동으로 설치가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건들지 마시고 요거는 이름 바꿔주고 싶으면 이름 바꿔주셔도 되고요. 하시고 요거 혹시 안 요거는 그냥 하면 돼요. 이렇게 하고서 시작 누르면은 윈도우를 지가 깔기 시작합니다. 자, 요 이름을 win이라고 저는 적어볼게요. win이라고 적고 이쪽에 시작 누르면 이렇게 나오네요. 근데 저는 이게 윈도우 홈이 좀 가볍다는 생각이 들어서 윈 홈을 써요. 근데 컴퓨터 사양이 좋으면 프로도 써도 되는데 뭐 프로나 이거나 큰 차이 없으니까 Education을 쓰든 선택하는데 저는 윈도우 홈을 씁니다. 홈 오케이. 그리고 여기 이거 중간에 사용자 이름을 로컬 계정 만들기 윈 요렇게 한다. 요거 누르면요 가끔 오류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맨 위에 거 요거 디스크 액세스 하지 못하도록 차단 요거랑 맨 아래에 있는 거 데이터 수집 사용 안함 요거 두 개만 체크하고 그냥 오케이 눌렀어요. 경고 떠요. 데이터 그 메모리 있는 데이터 다 지워진다고. 뭐 지워야지 뭐. 요렇게 하면 뭐 띠링띠링 저런 소리 나요. 이렇게 이 화면이 뜨면서 디스크를 새로 인식하는 소리가 납니다. 이미지 적용 중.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이게 지금 저거 뭐 4% 뭐 이렇게 가잖아요. 저거 아니에요. 맞나? <laughs> 맞나? 아무튼 꽤 오래 걸립니다.
처음에는 엄청 빨리 진행이 되더니 갑자기 속도가 느려졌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아닌가 보다 했는데 이게 막 이 로드가 이 이미지 적용하는 게 맞나 봐요. 요거 100% 되면 끝납니다. 속도가 느린, 진도가 잘 안 나가네요. 끝났으면 요거를 이렇게 빼셔서, 요거를 빼셔서 이렇게 해서 한번 꾹, 이렇게 꾹, 아, 됐다, 넣었다. 넣고 마이너스 버튼과 전원 버튼을 동시에 눌러줍니다. 그리고 저는 플러스 빼, 저기 전원 빼고 마이너스 버튼을 끝까지 누르고 있어요. 그림 나올 때까지. 마이너스도 떼고. 그러면 이렇게 선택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그러면 선택하는 화면에서 맨 아래 SDMMC라고 있어요. SDMMC 이거를 선택해 줍니다. 이게 이제 메모리 카드거든요. 여기에 집어넣은 상태에서 윈도우가 있는 USB로 여기 연결해서 깔려고 하니까 SD 카드가 잡히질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세로로 이렇게 보이죠? 세로. 윈도우 설치를 세로에서 진행해야 돼요. 이렇게. 이 상태로 나오더라고요. 윈도우 화면으로 들어가서 가로로 바꿔주기, 아니야. 아니, 가로로 바꿔주기 전까지는 계속 이 화면으로 있어야 됩니다. 지금 이 화면이 거의 10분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오기까지 10분 정도 꽤 오래 걸려요. 아직도 시작도 안 했어요. 설치하는 과정을 시작도 안 한 상황이고요. 이제 그 로딩이 한참 된 후에 나라 선택하는 거가 나오네요. 먼저 지역을 한국으로 처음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터치 안 된다. 터치 안 된다. 요거 된다. 근데 이게, 뭐야, 왜 넘어가? 이게 지금 작동을 하는데, 막 지금 방향이 안 맞아요. 막 멈췄나 보다. 일단 설치는 거의 다 끝난 것 같고, 들어가서 이제 드라이브를 설치하면 됩니다. 요거 몇 분 걸린다고 되죠? 몇 분 걸린 다음에 바탕화면 나오면 세로인 화면을 가로로 바꿔주면 돼요. 이제 화면을 들어갔습니다. 마우스는 되겠지? 안 되네? 허허, 이거 왜 안 될까? 여전히 마우스는 지금 방향이 잘못 나와 있고, 일단 이 상황에서 화면을 이제 세로에서 가로로 바꿔야 되니까 바탕화면을 꾹 한번 눌러주면 이런 창이 뜹니다. 뜨고 나서 디스플레이를 선택해줘요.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에서 아래쪽으로 내려보면 세로라고 나오죠. 세로라고. 세로를 선택하고, 세로라고 나오네. 야, 왜 안 돼? 아래쪽에 보면 가로라고 써있죠. 반응이 느려요. 가로를 선택해주면 바뀝니다. 이렇게. 그리고 변경한 설정 유지. 여기까지만 되면 이게 이제 요거로 조작해서 마우스를 움직일 수 있어요. 이렇게. 아, 이거 안 켰구나. 됐다. 이 마우스도 지금 내 저거 깜빡했네. 뒤에 전원 키지도 않고서 안 된다고 했네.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는 드라이브를 설치를 해야 돼요. 자, 지금 와이파이가 안 돼요. 그럼 드라이브를 설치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다른 컴퓨터에서 드라이브를 다운받은 다음에 여기 USB를 통해서 연결해서 설치를 해야 됩니다. 보시면 스팀덱 홈페이지에 보면 그 스팀 윈도우 리소스라고 해서 그 지원하는 드라이브들을 올려놨어요. 올려놓긴 했는데 여기 있는 드라이브들이 윈도우 11에서는 설치가 돼도 작동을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그래픽카드 드라이브를, 그래픽카드 드라이브 APU 드라이브를 요거를 다운받아서 설치하면요, 오류 뜹니다. 계속 오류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몇 차례 시도했다가 제가 포기하고 윈도우 10을 깔았거든요. 근데 윈도우 10을 업그레이드, 업데이트를 몇 번 하다 보면 나중에 이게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바로 그래픽카드를 드라이브를 설치하려고 하면 안 되고, 윈도우 10을 업데이트를 몇 차례 하고서 거의 할 게 없을 정도로 많이 했었을 때 요거를 까시면은 진행이 되니까 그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순서대로 깔면 되고요. 마지막에 오디오 드라이브를 깔아도 소리가 안 나요. 근데 왜 안 날까 싶었는데 그 APU 드라이브 요거를 설치가 다 되면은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이 사이트에 스팀덱 그 LCD 요거를 다운받으려고 하면, AP 드라이브를 다운받으려고 하면 한번 제가 눌러볼게요. 아, 새 창으로 열기를 한번 해볼게요.
다운이 잘 안 돼요. 이게 오류가 뜨고 없는 사이트라고 뜨고 막 그럽니다. 그래서 다운이 될 때 있고 안 될 때 있고 그러니까요. 여러 번 시도하시거나 구글 크롬으로 창을 열어서 다운받거나 아니면은 그 윈도우 엣지, 익스플로러 엣지로 한번 시도해 보거나 여러 번 해보시죠. 그러면 어느 순간 될 때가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뜹니다. 이게 바로 안 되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렇게 됐다가도 또 다운받아질 때도 있고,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 번 시도하세요. 요거 와이파이 드라이브도 한번 다운받아 볼게요. 요건 금방 또 돼요. 이렇게 저장. 블루투스 드라이브도 이렇게 바로 됩니다. SD 카드도 저장. 오디오 드라이브도 저장. 이것도 저장. 그래픽 카드는 이제 안 되니까 일단 요거 먼저, 이거 먼저 한번 해볼게요. 뭐 알집을 풀던 각자 이제 드라이브 그 압축을 푸신 다음에 순서대로 설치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셋업이라고 나온 건 셋업해서 설치하시면 되고, 여기도 셋업 있네요. 여기도 셋업 있고, 셋업이 이렇게 없는 게 있습니다. 이게 없으면은 여기 CS35 이게 이렇게 된 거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보세요. 그러면 세 번째 설치라고 있습니다. 이 설치를 누르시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설치가 된 거예요. 여기도 있죠? 여기 톱니바퀴 이렇게 모양 하나 있는 거, 이 파일을 오른쪽을 누르시면 이렇게 설치가 나오죠? 이렇게 설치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그런가? 요거는 install 드라이버로 이걸로 설치하면 되겠다. 요거로 설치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스팀덱의 컨트롤을 인식시켜야 돼요. 스팀덱의 컨트롤이 바로 인식이 안 됩니다. 윈도우상에서 윈도우 깔았다고. 그래서 스팀덱을 게임패드를 사용할 수 있게 설치를 해야 되는데 세 가지를 다운받아야 됩니다. 스팀덱 컨트롤을 실행시키는 프로그램, 그리고 그 외에 두 가지를 더 다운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다운받냐? 제가 링크를 따로 올려놨어요.
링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0.7.3 이게 지금은 최신 버전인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바뀌거든요. 커서 갖다 대면 이 버전에 누르시면 이렇게 된 상태에서 아래쪽을 내려보세요. 내려보시면 이렇게 세 가지 다운받는 게 쭉 있습니다. 요 밑에도 있지만 이거 세 개 중에 하나 다운받으시면 돼요. 근데 이게 뭐가 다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 셋업이라고 된 건 설치해서 되는 거고, 위에 두 개는 이제 압축만 풀어서 바로 실행하는 거고요. 맨 위에 거를 이걸 눌러보면 이렇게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전 이미 이거 다운받아놔서 이거 있는데 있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다운받으시면 되고 저장 누르시면 되고, 그래서 다운이 됐다. 그러면 요거를 오른쪽 눌러서 압축을 푸시면 돼요. 압축 푸시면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 압축 풀린 상태에서 아래쪽으로 눌러보시면 여기 컨트롤러가 있거든요. 이거를 실행시키시면 됩니다. 실행시키면 저 프로그램 두 개가 없다고 나와요. 두 개 중에 하나가 없다고 나와서 이거를 다운받는 사이트로 넘어가집니다. 여기 자동 사이트로 넘어가면서 자동으로 이게 다운받아집니다. 요 두 번째 있는 게 이게. 그래서 요거를 설치하시면 됩니다. 이걸 설치하시고 마지막으로 이것도 설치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링크에 달아놨습니다. 링크 보시면 이걸 다운받는 곳으로 넘어갑니다. 어떻게 나오냐면 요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면 아래쪽에 이 부분 이거 5.99메가짜리 요거를 다운받으시면 되세요. 이거 누르시면 바로 다운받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저장하셔갖고 이거 두 개가 설치되고 난 후에 아래쪽으로 쭉 내려셔서 이 컨트롤러, 스팀 컨트롤러 실행시키시면 아래쪽에 쭉 아래쪽으로 내려볼게요. 아래쪽에 이게 나옵니다. 이게 이미 잘 된 거예요. 설치가 잘 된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컨트롤이 빨간 표시로 나온다, 뭐 컨트롤 모양으로 빨간 표시로 나온다 그러면 설치가 뭐가 부족한 거예요. 오류가 뜬 거예요. 그렇다는 거는 설치해야 될 세 가지 중에 이 컨트롤 프로그램 하나만 빼고 나머지 두 개 중에 뭐가 설치가 안 됐거나 뭐 버전이 잘못됐거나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다 설치하신 다음에 다시 이 컨트롤러, 스팀 컨트롤러 실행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하단에 나오면 이걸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보세요. 그러면 데스크톱 있고 X360 있고 이렇게 쭉 있잖아요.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누르시면 띠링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컨트롤러 모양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하면 엑스박스 360 컨트롤러로 인식해서 게임할 때 잘 작동합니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불편했던 점 5가지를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부팅 조작이 어렵습니다. 스팀 OS랑 윈도우 OS랑 그 선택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그 선택하게 하는 그 세팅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냥 물리적으로 조작을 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마이너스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동시에 눌러야지 들어가지잖아요. 선택 화면이 나오거든요. 그렇게 해서 들어가는데 그 동작이 할 때마다 불편합니다. 두 번째, 오류가 가끔 납니다. 이 오류가 블루 스크린 오류죠. 그게 뭐 게임을 하거나 뭔가 하거나 약간 버벅이다 갑자기 팍 떠버려요. 그러면 다시 껐다 켜야 되잖아요. 이게 생각보다 빈도수가 좀 잦습니다. 예를 들면 2, 3일에 한 벌 걸로? 전혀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가끔 그게 뜨니까 기분이 썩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마이크로 SD 카드로 인해서 그 로드를 하다 보니까 느려서 그런가라는 생각도 가끔 들고요. 세 번째, 대기 모드 사용할 때 자동으로 켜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윈도우를 사용하다가 그냥 전원 버튼만 딱 한번 눌러주면 대기 모드로 들어가서 이제 꺼지거든요. 그렇게 했다가 다음에 전원 버튼 딱 누르면 다시 윈도우가 딱 들어와서 전원을 껐다 킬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편한데 대기 모드를 딱 사용 안 하려고 대기 모드를 눌러놓으면 밤에 자잖아요. 밤에 자게 되면은 새벽에 그게 한번 탁 켜집니다. 윙 하는 소리하고 그 팬 들어간 소리하고 켜졌다가 한 몇 분 지나서 또 지가 꺼져요. 그래서 그게 은근히 신경 쓰입니다. 그냥 꺼버리면 되긴 한데 또 꺼버리면 또 그 버튼 두 개 조작해서 또 들어가야 되는 그 불편함이 있어서 그렇게 사용했어요. 그래서 그거 불편함이 있고 또 윈도우 화면이 좀 작다 보니까 이게 HD급 화질이잖아요. 그래서 윈도우 화면이 작다 보니까 터치로 뭔가를 조작하는데 굉장히 불편함을 느낍니다. 뭐 마우스로 이렇게 해서 하면 되긴 해요. 근데 마우스를 매번 연결하는 게 귀찮기도 하고 마우스를 또 이렇게 갖고 와서 끌어당겨서 이렇게 해야 되고 하니까 귀찮아서 그냥 터치로 해서 뭐 게임을 키거나 뭔가 하는데 이게 딱 정확하게 이렇게 눌려서 딱 실행시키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좀 신경 써서 해야 되는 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또 다섯 번째, 게임 실행이 한 박자 좀 느립니다. 게임을 딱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실행을 하면 1초, 2초, 한 10초 지나서 화면이 딱 떠요. 근데 이거를 처음에는 타닥 눌렀는데 왜 안 되지? 또 한번 타닥 왜 안 되지? 하면 창이 두 개 떠버려요. 그럼 두 개 떠버려서 오류가 탁 뜨거나 멈춰버립니다. 그래서 그런 불편함이 좀 있어요. 여기까지 윈도우를 설치하는 과정, 그리고 드라이브 설치하는 과정, 그리고 조이패드를 인식시키는 과정을 설명드렸습니다. 요거 다른 데서 찾으려면은 막 흩어져 있어서 잘 힘들기도 하고 오류에 관한 부분도 잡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하나의 한 영상으로 정리해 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스팀덱으로 윈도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꼭 그 마이크로 SD 카드를 용량 큰 거 이왕이면 512기가 정도 되면 좋겠어요. 최소 256기가짜리를 쓰시죠. 그래야지 넉넉한 용량으로 쓸 수 있고, 오류가 생겨도 그런가 보다 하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문제가 해결됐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즐거운 하루 되세요.